우리나라에 숨겨진 값싸고 보물 같은 부동산을 찾아 알려드리는 유튜브 채널 땅과여행입니다. 오늘 찾아온 곳은 수도권에서 가깝고 자연이 보존되어 있어 전원주택으로 인기 있는 경기도 여주시입니다. 서울에서 1시간 이내로 갈 수 있는 선호도 높은 곳인데요. 전원주택이 많이 있는 이 농촌 마을까지도 경매 물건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목적지는 바로 이곳입니다. 집의 후측면을 따라서 산이 펼쳐져 있고 진입하는 도로는 하나입니다. 인근으로는 큰 규모의 단독주택이 여러 채 들어서 있고 곳곳에는 논밭이 형성되어 있어 실제로 경작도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을의 전체적인 모습은 울창한 산림과 논과 밭이 펼쳐져 있는 전형적인 농촌 마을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곳의 산은 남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대부분의 집은 북서향으로 지어졌습니다. 이곳은 토지 이용계획상 계획관리지역에 가축 사육 제한구역, 자연보전권역 등이 설정되어 있어 자연환경이 살아있고 인근의 축사는 없어서 냄새 때문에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의 물건지로 들어가기 위한 유일한 길은 이곳뿐인데요. 폭 2m가량의 도로는 포장이 되어 있고 다소 좁긴 하지만 차량으로 진입하는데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이곳은 다른 사람의 개인 소유지로 얽혀있는 점이 아쉽고 토지는 부정형으로 140평입니다. 건물은 41평, 구조는 거실과 주방이 분리되어 있고 방과 화장실은 각각 3개씩 있습니다. 붙어있는 맹지인 마당 일부도 잘 활용되고 있습니다. 대형 평수의 단층 단독주택으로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콘크리트 경사 지붕, 외벽은 치장벽돌조 쌓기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경기도 여주시 산북면 송현리에 소재하고 인근에 있는 송현리 마을회관에서 북쪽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이 집의 권리관계는 사연이 있어 보입니다. 현재 점유자는 채무자의 부모님이고 이 집의 소유자는 점유자의 친척이라고 합니다. 또한 모든 세대가 주민등록 전입까지 되어 있는 것으로 보았을 때 함께 거주했던 것으로 파악됩니다. 하지만 현재 점유자가 임차인이라고 등록되어 있다고 하지만 전입 시기로 보았을 때 대항력이 없어 권리 문제는 없습니다. 사연 없는 집이 없겠냐마는 여기는 예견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뒷부분에 등기부 현황을 보여드릴 텐데 상당히 많은 근저당과 압류, 가압류 등이 설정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경매 물건이 나오고 분석하는 과정에서 주어진 정보를 바탕으로 시나리오를 그려보는데 소유자 본인이 아닌 가족의 채무로 인해 경매가 나왔다는 사실은 참 아이러니합니다.
분명히 소유자와 채무자와의 관계가 수상하긴 하지만 확정되지 않은 사실을 말하는 것은 삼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인 정보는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그럼 이제 보다 자세히 들어가서 현장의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물건은 차량을 통해 진입이 가능하고 거리뷰로도 대략적으로 나와 있지만 들어가는 골목에 대한 정보는 알 수 없기에 차를 타고 이동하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초반에 드론을 통해 봤던 것처럼 마을 초입부터 논과 밭이 폭넓게 펼쳐져 있는 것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논을 지나오면 마을 초입에 인삼밭이 나오는데 경기도 여주에서는 인삼이 농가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 삼거리 코너에서 왼쪽으로 이동해야 하는데 조금만 더 가면 송현교회가 나오고 길 옆으로는 인삼밭이 이어집니다. 화창한 날씨와 평화로운 농촌 마을의 풍경이 펼쳐져 있어서 운전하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곳이라 생각됩니다. 농촌의 골목길이라 도로의 폭은 넉넉하지 않지만 차량 한 대는 넉넉히 이동 가능하고 반대편에서 차량이 오면 옆으로 피할 수 있는 공간도 중간에 있기 때문에 차량이 못 움직이거나 그런 상황이 발생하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 지역은 논과 인삼뿐만 아니라 대파나 하우스 시설 등이 다양하게 분포하고 있어서 활성화된 농촌 마을로 보입니다. 마을 곳곳에는 단독주택들이 마련되어 있는데 거의 모든 집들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고 있는 것처럼 생각이 듭니다. 이곳까지는 인터넷을 통해서도 확인이 가능했는데 더 작아지는 골목길에 대한 정보는 없어서 지금부터 보여드립니다. 언덕을 따라 올라가면 이제 오늘의 집으로 향하는 길이 보입니다. 경사도는 10에서 15도의 완경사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길에는 여러 채의 단독주택들이 연결되어 있는데 다들 규모가 제법 커서 웅장한 느낌을 주는 집이 많이 있었습니다. 집 근처인 이곳은 다른 곳과는 달리 잡초가 무성하게 있어서 아래보다는 다소 관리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이곳은 막다른 길인데요. 여기까지가 오늘의 주행 영상이었고 지금부터 경매 정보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물건은 2022 타경 3597 수원지방법원 여주 5개에서 진행하며 매각기일은 2023년 6월 21일 수요일 오전 10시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여주시 산북면 송현리 11이고 물건의 종류는 주택과 토지 전부 일괄 매각입니다. 대지의 면적은 140평이고 건물의 면적은 41평이지만 제시외 건물로 다용도실과 정자가 포함됩니다.
감정가격은 2억 5,420만원으로 나왔는데 1회 유찰되어 최저가는 1억 7,794만원입니다. 인근의 실거래가를 살펴보면 2억 중후반이 일반적인 시세라는 것을 알 수 있고 평당 약 160에서 240만원 사이로 형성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현재 매물의 가격은 1억 7천만원 수준에 평당 120만원대로 괜찮은 가격대입니다. 권리관계도 보시는 것처럼 등기부현황이 5페이지나 될 만큼 복잡하지만 2006년 근저당권 이후에 모든 권리는 소멸되어 권리상의 하자 없는 깨끗한 물건입니다. 임대차 관계도 진짜인지 가짜인지 헷갈리는 가족관계로 파악되나 진위 여부를 차치하더라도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이므로 인수되지 않기 때문에 인도명령을 통해 해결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이곳의 경사도는 10에서 15도 사이로 비탈면에 위치하고 있고 거실이 북서향으로 설계되어 일조량이 상대적으로 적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건물이 17년 차로 다소 오래되었으나 관리 상태는 나쁘지 않아 보여 조금만 수선 후 실거주가 가능해 보이는 괜찮은 매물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